3호 보류 절차. 지난번에 얘기했어요. 지난 시간에 3호가 보류 절차, 4호가 보류 해소 절차 이겁니다. 자, 그래서 보류 절차는 우리 예빈법의 보류 원서 제출. 자, 4호 보류 해소 절차는 보류 사유 해소 신고. 자, 법 6조의 3. 예. 그래서 예빈법을 모법으로 공부해야 된다. 자, 3호 보류 절차. 예. 그러니까 보류 원서 제출입니다. 예. 아까 뭐 예빈이 동원의 훈련에 보류를 받고자 할 때 보류원서와 관련 서류를 소속 예빈 지휘관에게 직접 제출하거나 팩스. 자, 인터넷 예빈 홈페이지. 자, 우리 예빈법은 국방부 홈페이지, 훈령은 예빈 홈페이지, 그리고 이번에 추가된 예비군 앱, 갈로 예빈 앱. 예, 관련 서류 촬영 후 전자통신망. 우리 병역법은 전자정보통신망 되어 있죠. 자, 전자적 통신망을 통하여 정보를 주고받는 것, 즉 컴퓨터하고 단말장치. 예. 자, 그래서 전자통신망. 하여튼, 자, 문자 메시지를 이용하여 제출해야 한다. 자, 여기는 시험 문제 안 나왔어요. 안 나왔는데 우리 모의고사 많이 출제됩니다. 자, 보류원서 제출은 집회콤 전문 제출한다. 자, 여기는 첫 번째 보류원서 제출, 집회콤 전문 제출한다. 이게 뭡니까? 보류원서 제출, 보류원서 제출. 예. 자, 2호 뒤에 나옵니다. 예. 예. 예, 여기는 <clears throat> 집회콤 전문이었고, 예. 예, 신고한다. 이거는 뭡니까? 보류사유 해소 신고. 보류사유 해소 신고. 예. 예. 예, 뒤에죠. 예. 자, 전자통신망하고 문자 메시지가 없다. 왜 그래요? 이건 오리발내면, 뭐 나는, 예, 전자통신망 안 받았다. 문자 메시지 안 받았다. 오리발내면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없다. 예. 그리고 연기에 가면, 예, 이게 집회콤인데 직패콤 됐어요. 예. 똑같아. 직패콤. 예. 예빈지휘관에게 직접인데 그냥 예빈지휘관의 생에 직접. 예. 자, 직배콤 전문 있어요. 이건 제출. 있다 됐어. 얘는 연기, 훈련 연기. 이겁니다. 예.
자, 이렇게 같이 비교해서 공부합시다. 예. 자, 보류문서 제출은 집회콤 전문 제출한다. 예. 예비중간 팩스 홈페이지. 맞죠? 예비인 홈페이지, 예비인 앱. 자, 그 전자통신 문자 메시지 제출한다. 그리고 보류사유 해소 신고, 이건 다음 시간에 되겠네요. 자, 얘는 집회콤 전문 없어. 예. 전자통신 문자 메시지 없어. 이걸 안 받았다 오래 발려면 법적 근거가 안 되니까, 그리고 신고한다. 그리고 24조의 훈련 연기는 직패콤 똑같아요. 예. 전문 제출이 있다, 돼 있다. 훈련 연기. 예. 자, 예. 우리 모의고사는 출제 많이 합니다. 자, 보겠어요. 소속 예비군 지휘관에게 직접 제출, 지, 팩스, 홈페이지. 자, 인터넷 예비군 홈페이지, 예비군 앱. 그리고 전자통신망 문자 메시지 제출한다, 맞죠? 5개. 예. 자, 보류 절차, 보류문서 제출. 자, 이 내용, 이 내용 바꾸면 틀립니다. 쉬워요. 자, 오늘 내용은 약간만 신경 쓰면 됩니다. 거의 실제 본고사에서는 한 문제 더 나와. 예. 자, 다만 본인이 제출할 수 없는 경우 동일 세대 세대주 가족 중 성년자 또는 본인의 고용주로 하여금 제출할 수 있다. 세가고 있다. 앞에 나오죠? 예비법. 자, 본인이 직접 제출할 수 없다. 자, 직접 제출할 수 없는 경우는 세가고가, 예, 대리 제출할 수 있다. 맞죠? 자, 예빈법하고 동일합니다. 예. 자, 예빈법 어디 나옵니까? 동원 보류. 예. 그리고 동원 연기에 나오죠. 예. 자, 세가 고통, 본인이 선정한 소집통서 수령에는 이건 훈련에 나와. 예. 자, 그래서 세대주 등이란다.